이 주화는요, 호주 12간지 발행 중 첫 발행한 지의 해 2온스 은화입니다. 근데 이게 테두리에 보면 금속인지 부식인지 모르지만도 점이 3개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대구에 편입된 군위군에 질 좋고 맛있는 소고기집이 있대.
이거 보이십니까?
축산물 프라자 군위점.
공항에 생긴다는 군위?
축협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니까 가격도 정직하고 또 찾아갈 수 있는 곳.
점.
검색창에 군위축협 축산물 프라자 검색하세요.
금속 부식도 아니고 타금속을 은에다가 박아였는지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도요.
호텔 카드키홀더 제작은 어디?
아주 완벽한
황금역 힐스테이트가 찾아옵니다.
점으로
수성구 학군과 미래비전까지 주소 하나로 부러움이 되는 아파트.
테두리에 형성되었습니다.
하이엔드를 더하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5월 초 오픈 예정. 053-763-6111 현대건설.
이 다른 주화는 안 그런데요. 이 주화 한 개가 지금
밤새 울어 못 잤는데 방구 드는 얼굴에 나는 아이러니.
되어 있습니다. 이 부식도 아니고
감정도 박자도 없지만 그 어떤 노래보다 감동적인 아이러니.
이 구리 종류 같는데 박아 있는 게 보니까
잠깐의 걸음마에도 하루 종일 뛸 듯이 기쁜
이게 만약에
세상 힘들지만
호주 조폐국에서 의도적으로 해놨다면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게겠지요.
아이러니.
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12간지 중 첫 발행에다가 이렇게
지금 시각은 2시 30분입니다.
마크 비슷하게 이렇게 새겨놨다면. 근데 이게 제가 봐서는 영 알 수도 없고 몰라서 지금 공개를 하는 건데, 이걸 아시는 분이 있으면 한번 좋은 지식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이 형태를 봐서는요, 중앙 조그만 점도 그렇고 이 부식 형태가 아닌 것 같고요.
타금속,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구리 종류 그런 걸로 박아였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게 첫 5년 전에 딱 샀을 때 발견했는데 아직 그대로입니다. 아직 부식 같으면 좀 형태가 커질 수도 있는데 커지지도 않고 그대로 그대로 아직 남아 있습니다. 변형도 없고. 아시는 분은 지식을 좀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